이 프로그램은 코로나로 인해 삼 년 만에 대구 스타디움에서 개최할 이공이삼 부활절 연합예배를 앞두고 교회 회복을 넘어 부흥을 기대하는 대구 지역 목사님의 부활 메시지를 나누기 위해 제작됐습니다.
할렐루야, 대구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기독교총연합회 회장 순복음대구교회 이건호 목사입니다. 어, 이번에 대구 스타디움에서 부활절 연합예배를 사월 구일 날 아, 열게 되었습니다. 어, 이번 부활절 연합예배는 단순한 예배가 아니라 어, 개교회에서는 맛볼 수 없는 수많은 성도들이 스타디움에 함께 모여서 일부 예배를 드리고 이 부에는 축제를 벌이는 아, 그러한 잔치와 같이 아, 준비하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는 대구여 일어나라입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일어나 빛을 발하라 라는 아, 말씀에서 따온 것이죠. 이 말씀 그대로 어, 이번에 부활절 연합예배는 단순한 예배를 넘어 부흥, 그리고 대구의 교계가 확 일어나고 대구가 일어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미국에서도 애즈베리 대학에서 부흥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아, 정말 대구에도 이런 부흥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네, 이번 부활절 연합예배가 그 도화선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떻게 하면 우리 대구가 확 일어날까요? 어떻게 이 부활절 연합예배가 그 도화선이 될 수 있을까요? 부흥이라는 책을 쓰신 영국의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부흥은 역사를 배워야 일어난다라고 유명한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수많은 부활, 부흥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예를 들어 어, 예루살렘이 완전히 황폐했을 때 느헤미야를 통해서 놀라운 예루살렘의 재건과 부흥이 일어나죠. 어, 일 장의 슬펐던 모습과 달리 십이 장 사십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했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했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다. 다시 부활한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민들의 웃음소리와 잔치소리가 멀리 퍼져나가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번 부활절 연합예배가 이런 잔치가 됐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느헤미야는 어떻게 이렇게 부흥을 일으켰을까요?
첫 번째로 기도했습니다. 느헤미야의 부흥은 기도로 시작했고요. 또 기도로 진행됐습니다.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기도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고, 또 수많은 영적 전쟁이 있을 때 기도로 돌파하는 모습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부활절 연합예배를 위해서 기도로 동참해 주시고, 지금도 그 스타디움 현장에서 땅을 밟으며 예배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두 번째로 느헤미야의 부흥은 연합운동이었습니다. 느헤미야가 호소했을 때 다 같이 일어나자 하고 한마음이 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삼 장에는 엘리아삽이 양문을 세우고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모든 지파 모든 계층이 힘을 합하여 연합하여 예루살렘 성을 다시 한번 부활시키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대구 성도 여러분, 목사님들, 성도 여러분, 이번 부활연합에 많이 나오시고 또 준비하는 과정에도 동참해 주셔서 우리 대구 다시 한번 일어나고 부활하고 부흥하는 놀라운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